은오의 눈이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저를 누가 데려다 놓은 게 아니라 그냥 버려졌던 건가요? 원장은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글쎄요. 누군가가 급히 내려놓고 도망친 걸 수도 있고, 정말 그 아이가 혼자 남겨진 걸 수도 있고. 은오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누가 설명해주지 않으면 영원히 알 수 없는 과거, 그 한가운데에 자기 자신이 서 있다는 사실이 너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어요. 원장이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버려진 아이라는 말은 그건 누구도 증명할 수 없어요. 당시엔 너무 혼란스러웠으니까요. 그 아이의 부모도 그 순간 살아있었는지조차 알 수 없었고, 은오의 눈가에 천천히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때 담당 경찰이 확인했지만 부모 쪽에서 실종 신고나 찾으러 온 사람도 없었어요. 결국 유기 추정으로 접수됐고 그 후로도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 말은 정순이가 했던 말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정순이 씨가 친양자로 입양을 신청하셨죠. 아이를 아주 많이 사랑하셨어요. 원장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지은오 씨, 기록은 기록일 뿐이에요. 진실은 당사자만 알고 있죠. 은오는 고개를 끄덕이며 억지로 미소를 지어보려 했지만 입술이 떨려 제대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보육원 정문 앞에 서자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어딘가로 돌아온 느낌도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느낌도 동시에 들었습니다.